성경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소개한다 했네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인생들이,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 거하고, 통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이 사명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라의 모델은요, 창세기 1장 2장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의 모습이 하나님께 원하셨던, 우리에게 그렇게 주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완벽한 나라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와서 문제가 생겼죠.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절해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면서부터 세상에는 인류가 두 부류로 나누어지기 시작해요. 두 부류로. 첫째 부류는 셋 계열에 속한 자예요. 이들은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기꺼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희생하고 헌신하며 십자가를 지고 가는 부류. 아벨, 셋, 에녹, 노아, 셈, 아브라함, 다윗, 사도들, 그리고 이 시대는 저와 여러분이 주인공으로 세워졌습니다. 할렐루야. 또 한 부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가인 계열에 속한 자로서 이들은 처음부터 교회를 대적하고 성도들을 대적하고 세상 문화를 주도하며 힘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부류입니다. 가인, 네피림, 니므롯, 노아 시대에 그 세상에 속했던 사람들, 바벨탑 사건의 중심의 주동자들, 이들이 바로 가인 계열에 속한 부류입니다. 결국은 역사의 인류는요, 셋 계열에 속한 자냐 가인 계열에 속한 자냐, 이 두 부류의 영적 싸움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결국은 인류의 역사는 종교 전쟁의 역사예요.
영적 전쟁의 역사요. 보세요. 셋 계열과 가인 계열의 싸움이잖아요. 처음부터 그랬어요. 이게 종교 갈등의 종교 전쟁. 지금도 IS에서 유럽에 며칠 전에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그냥 테러를 범하잖아요. 어느 곳도 지금 안전지대가 없어요. 자기들과 다른 그들을 거룩한 전쟁이라는 이름으로 계속해서 뭐 영국에서, 프랑스에서, 터키에서, 뭐 스페인에서 어느 곳 하나도 안전지대가 없어. 우리나라도 여러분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게 궁극적으로 들어가면 뭐예요? 이게 지금 종교전쟁이 종교전쟁. 계속 종교전쟁이야. 이게 결국은 셋 계열과 가인 계열의 충돌이거든요. 그 결국은 인생은, 인류는 영적 전쟁의 지속이에요. 지금 인류는 영적 전쟁 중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셋의 후예들은요, 가인의 후예들을 어떻게 하든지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고자 하는 게 셋 후예들의 삶의 방향이고 목적이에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든지 사람들을 전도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결국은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가인의 후예들 속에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어쨌든 우리가 침투해가지고 그들을 전도해서 어떻게든지 전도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의 자리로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것. 그 옛날에 영화 가운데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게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군병으로서 부지런히 가서 라이언 일병들을 구해와야 돼. 여러분, 우리 인생의 본질이 뭐에 있느냐? 가인의 후예들을 데려와서 하나님 자녀 삼는 거, 이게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반대로 가인의 후예들은 뭔 짓을 하는가 봐요. 가인의 후예들은 어떻게든지 우리 셋의 후예들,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가와가지고 세속화시켜서 변질시켜가지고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면서 함께 망하자, 함께 죽자, 함께 지옥 가자, 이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셋의 후예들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셋의 후예로서 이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첫째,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사명을 이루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네요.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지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믿음 지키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왜요? 왜요? 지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악한 원수 마귀가 할 수 있는 대로 우리를 넘어뜨려서, 조금 아까도 얘기했죠? 가인의 후예들은 어떻게든지 우리를 세속화시켜서 마귀의 자녀 만들려고 그래요. 이것을 알았던 대사도 베드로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음 그냥 지켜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일주일에 한 번 예배의 자리에 있었다고 해서 믿음 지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주일날 한 시간 내 가지고 내가 예배 참석했다고 해서 내 종교의 의무, 신앙의 의무를 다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는 오는데 믿음 잃어버린 사람들 많습니다. 영적으로 영이 죽어있는 사람들 많습니다. 예배에 목숨을 거십시오. 할렐루야. 주일 오전 예배, 주일 오후 예배도 드리십시오. 수요 예배도 참여하십시오. 개인 기도는 하시겠지만 장작 하나가 불 붙는 거 힘들어요. 그러므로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거 열심을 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새벽 기도도 좀 나오시고요, 토요 기도에도 좀 나오시고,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면서 영적 체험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도 받아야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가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지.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그렇게 예배 생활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승리자로 살 수 있고 내 믿음을 지킨다는 말입니까? 원수 마귀는 절대로 휴전하지 않고 우리에게 와서 어떻게든지 우리를 공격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방심하고 있으면 되겠느냐 말이에요. 세세 후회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쨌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예배에 더 적극 참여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를 참여하십시오. 모이기에 힘쓰십시오. 개인 경건생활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 믿음을 지킨 다음에 할 게 있습니다. 전도와 선교에 집중해야 합니다. 전도와 선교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이게 우리 인생의 존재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본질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뭐 잘 먹고 잘 사는 게 인생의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든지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우리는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공부도 하고, 그것을 위해서 돈도 벌고, 그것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세상 출세라는 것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가 인생의 목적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목표는 내가 좀 더 출세해야 되겠다. 내가 좀 더 뭔가 잘해야 되겠다. 무엇을 위해서? 목표를 위해서, 아니 목적을 위해서. 목적은 뭐요? 전도와 선교, 하나님 나라 확장. 어떻게든지 가인의 후예들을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이게 인생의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올인해야 될 이유이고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전도나 선교 같은 말이요. 동네에서 가까운 데서 이 복음을 전하는 건 전도요. 해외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건 선교요. 우리는 어쨌든 가까운 데 있든 멀리 있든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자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인생을 만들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 창세기 1장 28절, 생육하고 번성하라. Sonship. 이게 우리 인생에 주어진 목적이라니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과 섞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과 섞이면 안 됩니다. 세상과 섞일 게 아니라, 세상에 정복될 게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정복하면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될 우리 사명자들인 것입니다. 그게 창세기 1장 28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 다음에 나오는 kingship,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관리하고 정복하라. 아멘입니까? 성경 전체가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가득 채워지게 하라. 그 일을 위해서는 모든 걸 다스리고 관리하고 정복해야지, 정복받으면 안 된다. 여러분이요, 여러분 자신을 이기십시오. 환경을 이기십시오. 마귀를 이기십시오. 죄의 유혹을 이기십시오. 우리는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과 섞이지 말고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축복의 통로들이요 주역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인적, 물적 자원을 충만하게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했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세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데리고 들어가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쫓아 이야기한 게 뭡니까? 너희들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절대로 저들과 섞이면 안 된다. 섞일 것 같으면 그들 다 죽여버려라. 없애버려라. 아예 씨를 말려라. 근데 말을 안 듣고 남겼어. 그리고 저 땅에 들어가서 우상숭배, 저들이 하는 우상숭배 절대 하지 말아라. 지금 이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죠. 이 일곱 족속이 누구의 후예들이냐면 함의 후예들이에요. 함의 후예들. 함의 후예들이 가나안 원주민으로 살면서 온갖 죄를 진 거예요. 우상숭배를 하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이들에게 이들의 죄를 심판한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요.
야, 하나님 너무 이기적이다. 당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이 땅을 주기 위해서 멀쩡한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내쫓는다? 이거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동시에 이 일을 하시는 겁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이 땅을 주실 이 시점에 이들은 지금 어떤 상태냐? 도저히 눈뜨고는 봐줄 수 없을 정도로 죄가 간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동시에 이들에게 이 땅을 주시면서 이들의 죄악에 대하여 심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해하세요? 그러면서 너희들 이 땅이 지금 심판받아 쫓겨나는데 그들 하는 짓 하지 마! 이게 신명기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절대로 그들 본받지 말고 섞이지 말고 내 말대로 시내산 출애굽기 19장에서 23장까지 주셨던 명령, 그 말씀, 이 말씀대로 살면 너희가 그 땅에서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과 섞이고 우상숭배하면 너희들 날이 얼마 되지 않아 거기서 너희도 쫓겨날 거다. 그렇게 그렇게 경고했는데 들어가서 하는 짓이 뭐요? 다 없애라니까 없애지도 않고 섞이고 우상숭배하고 온갖 짓들을 다해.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는 거예요. 결국은 뭐요? 섞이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섞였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지나간 그들은 그렇다 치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주인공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상에 드러내셨어요. 나는 세상의 멸망을 앞당기는 자인가? 세상의 멸망을 가로막는 자인가? 여러분의 소위를 돌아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모습이 하나님의 심판을 앞당기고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을 지연시키고 있는가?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때문에 심판을 미루시는가? 여러분 때문에 심판을 앞당기시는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시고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회복하여 사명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아멘 하시옵소서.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회복하여 사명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용은 다르지만 궁극적 우리 모두의 사명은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의 부흥을 넘어 인류의 복음화입니다. 우리 사명은 교회의 부흥을 넘어 인류의 복음화, 이 복음화라는 거룩한 목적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방법은 다양할 수 있어요. 은사는 다양할 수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복음화입니다. 우리 사명은 우리 교회의 부흥을 넘어 온 인류의 복음화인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앞장서고 주인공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 영적, 인적, 물적 자원 주시기를 바라고, 시간적 은혜를 허락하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기를 바라고, 건강의 복도 주시기를 바라고, 평안의 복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일을 위해서 때마다 시마다 사람을 부르시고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때마다 시마다 사람을 부르시고 세워서 사명을 이루어가게 하신다. 그 역사의 계보가 어떻게 이어진다고요? 아벨, 셋, 에녹, 노아, 셈, 아브람, 다윗, 사도들, 그 다음에 지금 이 시대의 주인공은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세운 주인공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감당하는 주인공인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따라서 합시다. 내가 이 시대의 주인공이다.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갈 주인공이다. 정말로 믿으면 아멘. 아멘. 한 자들에게 하나님께 영적, 인적, 물적 자원 주시길 바랍니다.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 주시길 바랍니다. 건강의 복 주시고 형통의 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 설교는 대체적으로 보면 목적지향적이죠. 그리고 대체적으로 거의 본질, 우리의 존재 이유가 뭐냐, 하나님 우리를 왜 이 시대에 세웠느냐, 이 본질의 목적을 목숨을 걸어. 때로는 저도 한 번씩 다른 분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막 뭐 잘 되라, 복 받아라 막 이런 설교 들으면서 아, 나도 저런 설교 좀 할까? 근데 설교 그런 류의 설교를 하려고 준비하다 보면 안 돼, 안 돼. 왜냐면 그거는요, 목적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이 선교, 세계 복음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올인하고 가면요, 필요한 물질은 하나님 그냥 주시는 거예요. 건강도 그냥 주시는 거예요. 형통함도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 꼬리와 같은 이거를 내가 이 귀한 시간에, 이 놀라운 축복의 시간에 그 부수적인 그거 부스러기를 목숨 걸고 설교하기에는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지금 여러분 듣고 있지만 성경의 핵심을 지금 핵심을 뚫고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거 붙잡으면 나머지는 덤으로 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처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거 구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걸 더해 주신다 했으니 그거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본질을 붙잡으십시오. 사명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덤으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저와 여러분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온 인류에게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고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볼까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자, 여섯. 이게 출애굽기 19장이에요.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민족으로 만들었죠. 출애굽 시켰어요. 그래서 지금 시내산 앞에 세웠어요. 시내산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내가 내 진심을 한번 얘기할게. 잘 들어봐라. 내가 그 옛날 아브람 19장에 가서 성경 이 얘기 찾으면 없어요. 제가 그냥 다 전체를 가지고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람을 불러서 약속을 했어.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이러이러이런 과정을 거쳐 너희들을 만들어서 너희들 내가 약속한 대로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려고 여기까지 데리고 왔어. 근데 내가 너희들 이 특별한 민족으로 만든 이유가 뭔지 아니? 내가 너희들을 특별하게 뽑은 이유가 뭔지 아니? 나의 관심은 너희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야. 내 관심은 세계 인류 모두에게 있어. 그거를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내가 모든 인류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데 내가 이 모든 인류를 구원해야 되겠는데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샘플로 특별하게 만들어서 샘플로 세상 가운데 드러내 내 영광을 세상 가운데 세계 열방 가운데 드러내서 사람들을 다 구원하고 싶은 거야. 너희들 내 말 듣고 나와 함께 이 내 비전, 이 거룩한 프로젝트에 동참하기를 원하니? 이걸 묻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자, 읽어봐요. 그런 관점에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제사장 나라, 하나님과 모든 열방 가운데 중간 역할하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민족으로 만드신 이유가 있다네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세계 사람들에게 다 있다네요. 모든 세계 사람들을 다 구원하고 싶어서 우리를 뽑으셨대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물 1호로 삼으신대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 세계 열방을 다 구원하신대요. 어떻게? 우리 하나님과 언약 맺을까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아멘, 우리 하나님과 언약 맺읍시다 이래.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와가지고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요 그렇게 한대요. 그래? 그러면 너 다시 가서 얘기해. 백성들에게 가서 나와 언약을 맺으려면 3일 동안 정결하게 보내라. 3일 동안 준비해라. 언약식을 하기 위해서 빨래도 하고 부정한 짓 하지 말고 아내와 동침하는 것도 금하고 정결하게 모든 걸 3일 동안 철저하게 준비하고 올라와. 시내산에 나와 언약을 맺자. 그래서 백성들에게 갔어. 그 얘기해서 그 백성들이 3일 동안 준비를 했어요. 하나님께 모세를 불러요. 모세야, 너 나와 언약을 맺어야 되는데 이제 내가 먼저 명령할게. 백성들은 시내산 밑에 경계를 치고 올라오지 못하게 해. 70장로는 중간까지 오게 해. 너는 내게 와. 해서 시내산 꼭대기를 불러가지고 20장, 21장, 22장, 23장의 내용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민법, 형법, 종교법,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원칙을 여기에서 주는 거예요. 이거를 주고 나서 자, 이대로 지킬래? 예, 지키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와. 그래서 이제 짐승을 쪼개놓고 거기를 지나가면서 언약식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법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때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때 하나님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대한민국 법을 지키는 동시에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이때 언약을 맺은 거예요, 우리가. 아멘입니까? 그러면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른 종자죠. 다르게 살아야 될 사람들 맞죠. 아멘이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온 인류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다 구원하는데 저와 여러분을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 모세에게 물었던 것처럼 여러분, 온 인류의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기꺼이 희생과 헌신의 십자가를 지고 한나라 확장을 위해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믿음을 지키고 세상과 섞이지 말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며 사시겠습니까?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